안녕하세요, 김포코입니다. 다들 기억하고 계시죠? 오늘은 제가 저번에 만들었던 브이맥스 라이징 덱으로 배틀을 하는 날이잖아요. 음, 신난다. 드디어 제 덱의 진가를 확인해볼 때가 왔습니다. 모두 지켜봐 주실 거죠? 저를 응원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자, 먼저 가위바위보부터 하시죠. 가위바위보. 역시 후공이죠? 선공이 먼저 준비를 한다는 데서 장점이 있기는 한데 역시 서포트도 쓰고 공격도 한번 해줘야 시작했다는 느낌이 확 온달까? 아, 졌어. 후공하실 거라고요? 아, 안 되는데. 아, 일단은 일곱 장 먼저 뽑겠습니다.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여섯 장, 일곱 장. 어디 볼까? 아, 저 기본 포켓몬이 없어요. 그러면 일곱 장을 다시 뽑도록 하겠습니다. 으, 이번엔 제발. 오, 오, 오. 있어요, 있어요. 그럼 세팅을 하고 prize도 깔도록 하겠습니다. 두 장, 네 장, 여섯 장. 그리고 제가 아까 기본 포켓몬이 없었으니 한 장 뽑으시죠. 그러면 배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짠! 오, 루카리오 앤 멜메탈즈 X. 아, 저거 좀 센 건데. 일단 제가 선공이니까 한 장 뽑도록 하겠습니다. 한 장 뽑고, 오, 오. 일단은 에이스번 V한테 불꽃 에너지를 하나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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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입니다. 아, 저 때 서포트가 두 장이나 있었거든요? 근데 선공이라서 못 쓴 거예요. 얼마나 서럽던지. 자, 그럼 먼저 한 장 뽑으시고. 오, 하랑우탄. 저거 잔꾀 완전 좋은 건데. 아, 잔꾀 사용하셔서 뭘 가져오려나? 아, 잔꾀. 아, 나도 하랑우탄 넣을걸. 어. 오, 잔꾀로 뮤. 아, 나 아직 두 마리밖에 없는데. 어, 그리고 퀵볼 사용하시고 퀵볼로 에너지 trash하고. 아, 벌써 이렇게 뭘 많이 가져. 헉, 잠만보 브이? 오, 잠만보 되게 좋아하시나 보네. 실드도 잠만보고 포켓몬도 잠만보고. 아, 근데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나 아직 벤치에 한 마리밖에 없는데? 어, 잠만보 브이 바로 내려놓으시고, 어, 에너지도 붙이시고.
아, 자시안 V의 불효의 검. 저거 완전 좋은 특성인데? 세 장 뽑고 그거 강철 에너지 있으면 붙일 수 있는 거잖아요. 아, 붙였어, 붙였어. 아, 아, 되게 잘하시네. 아, 그럼 불효의 검 썼으니까 제 차례인 거죠, 이제? 그러면 저 한 장 뽑고, 어, 터프 스타디움 바로 내려놓고 효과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 덱에서 풀타입의 진화 포켓몬을 한 장 가져오도록 할게요. 그러면 저는 아, 반지래프를 가져와서 바로 진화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에이스번 V한테 불꽃 에너지를 또 한 장 붙일게요. 그 다음에 소니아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소니아의 효과로 기본 포켓몬을 두 장을 가져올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디 보자. 고릴타 V랑 가디 이렇게 두 마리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섞어주세요. 그 다음에 바로 벤치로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 차례는 끝! 한 장 뽑고 어? 아! 상록숲 스타디움? 아, 내 터프 스타디움. 아직 고릴타 브이맥스 못 가져왔는데. 아, 어떡하지? 어, 진화향로. 어? 진화향로를 설마 잠만보 브이맥스? 잠만보 브이맥스? 아, 잠만보 브이맥스 가져왔네요. 아, 내가 너무 불리한 거 아닌가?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바로 진화하고 그다음에 잠만보 브이맥스한테 불끈불끈 패드를 붙이셨네요. 저 너무 강한데? 그 다음에 상록숲의 효과. 상록숲의 효과로 박사의 연구를 trash하고 에너지를 가져오시는군요. 에너지 누구한테 붙이시려고? 어, 루카리오 멜메탄한테 붙이면 안 되는데? 그러면 어? 아, 루카리오 멜메탄한테 붙이시는구나. 그러면 강철 주먹으로 어, 오십 데미지. 흐. 아, 강철 주먹의 효과로 지금 에너지를 하나 더 붙이신 거예요? 큰일이다, 큰일이다. 아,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이제 제 차례니까 한 장 뽑을게요. 한 장 뽑고 에이스번 브이맥스 바로 진화할게요. 음, 신난다. 그리고 마리! 마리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패를 섞어서 덱의 맨 아래로 되돌리고 저는 다섯 장, 네 장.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그리고 저는 포켓몬 통신을 사용해서 에이스번 브이맥스를 덱으로 넣고 그러면 저는 윈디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섞어주세요. 그 다음에 가디를 윈디로 바로 진화시키고 불타는 스카프를 윈디한테 붙일게요. 그 다음에 불꽃 에너지를 에이스번 브이맥스한테 붙이면 다이화염구슬 백칠십! 그러면 상대의 배틀 포켓몬을 화상으로 만든다. 그럼 다이화염구슬이 백칠십이니까 루카리오와 멜메탈 지엑스는 이백육십 에이치피긴 한데 약점이 불꽃 타입이네요? 그러면 백칠십 곱하기 이에서 삼백사십! 기절! 우후후! 그러면 저 prize 세 장. 이번 배틀에서 처음 얻은 prize잖아요. 근데 거기서 고릴타 브이맥스가 딱 나온 거예요. 그래서 오, 다음 차례에 바로 진화해야지? 라고 생각했죠. 한 장 뽑고, 아, 루카리오 앤 멜메탈 지엑스가 나가네요. 앱솔까지. 아, 루카리오 앤 멜메탈 지엑스는 내가 방금 기절시켰는데 <gasps> 게다가 에너지까지. 어, 큰일이야, 큰일. 어떡하지? 그 다음에 불효의 검. 그러면 덱을 또 세 장 뽑으시는 거예요? 와, 불효의 검 너무 좋다. 그리고 에너지 또 있었어. 와, 불효의 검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자, 이제 제 차례죠. 한 장 뽑고, 그다음에 고릴타 브이맥스 바로 진화하고, 그다음에 풀에너지도 고릴타 브이맥스한테 붙이고, 그 다음에 아, 이걸 다 trash를 해야 되나? 음, 이거를 박사의 연구를 써서 패를 전부 trash하고 일곱 장을 뽑겠습니다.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여섯 장, 일곱 장. 그 다음에 풍선을 단지 래플한테 붙이고, 그 다음에 음, 다이화염구슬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기절! 저는 prize를 한 장 가져갈게요. 오, 제가 벌써 두 마리나 기절시켰죠? 제가 덱을 좀 잘 만들었나? 오, 잠만보 브이맥스가 드디어 나오나요? 아, 그래도 아직 에너지가 부족하네. 이제 한 장 뽑고, 그다음에 잠만보 V, 어, 잠만보 진짜 좋아하시네. 그다음에, 어, 뭐야, 잠깐! 트리플 가속 에너지? 에너지 부족했었잖아요. 아, 안 돼! 아, 고다이폴. 그러면 이백십 데미지네요? 아, 안 돼. 음. 응? 아, 저 에너지는, 아, trash 되는 에너지구나. 그럼 이제 제 차례니까 한 장 뽑을게요. 아, 에이스번 브이맥스 기절하면 안 되는데. 일단 풀 에너지를 고릴타 브이맥스한테 붙이고, 그다음에 아킬을 쓰겠습니다. 그래서 아킬로 이렇게 두 장을 trash하고 곱하기 두 배니까 하나, 둘, 셋, 네 장! 네 장을 더 뽑을게요. 교체를 할까 말까? 음... 안 할래?
뭐 에이스번 브이맥스가 기절할까 걱정하기는 했는데 잠만보 브이맥스의 트리플 가속 에너지도 없어졌고 공격을 하려면 아직 에너지가 두 개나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냅뒀죠. 게다가 카운터를 써야 할 때였거든요. 그러면 에이스번 브이맥스의 카운터로 방금 이백십 공격받았으니까 더하기 삼십에서 이백사십! 그러면 이백사십. 자, 그러면 한 장 뽑고 음, 에너지를 붙이는구나. 근데 뭐 아직 쓰려면 멀었네. 거다이폴은 에너지 세 개인데요? 어? 잠깐! 이거 A 레귤레이션이잖아요. 어디서 regulation 공부도 안 하고 우리 A 레귤레이션은 안 쓰기로 했잖아요. 어? 제로 카드라서 괜찮다고요? 아, 알겠습니다. 어, 그럼 안 되는데. 어, 거다이폴 완성이잖아. 어. 아, 거다이폴. 그럼 에이스번 브이맥스 기절이네요. 음. Prize 가져가시고. 어, 나 이제 어떡하지? 아, 고릴타 브이맥스는 아직 준비가 안 됐는데. 아, 그때 왜 포켓몬 교체를 안 썼지? 잠만보 브이맥스한테 에너지가 분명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두 개나 부족한 상황이었는데 순식간에 에너지를 붙여서 공격하더라고요. 와, 진짜 잠만보 브이맥스 몰랐는데 되게 무서운 카드였어요. 어? 음, 저는 윈디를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실 그때 고릴타 브이맥스를 내보내려고 했어요. 그 카드에만 그나마 에너지라도 붙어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갑자기 머리에 딱 스치는 그런 생각이 있었어요. 바로 윈디가 prize는 한 장이지만 에이치피가 높아졌다는 거죠.
예, 불타는 스카프를 붙이게 되면 이백삼십으로 늘어나게 되고.
불타는 스카프를 붙이게 되면 이 윈디의 에이치피는 이백삼십으로 늘어나게 그래서 고릴타 브이맥스가 시간을 벌 수 있도록 윈디를 딱 내보낸 거죠. 저 약간 똑똑한 것 같지 않아요? 그럼 윈디 나왔으니까 이제 한 장 뽑을게요. 그리고 저는 트레이닝 코트로 교체! 그 다음에 트레이닝 코트의 효과를 써서 풀에너지를 한 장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잡고 그 다음에 리셋 스탬프도 사용할게요. 그 다음에 아까 가져왔던 이 풀에너지를 바로 고릴타 브이맥스한테 붙이겠습니다. 그 다음에 난천을 사용해서 패를 모두 덱으로 되돌리고 여섯 장을 뽑겠습니다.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여섯 장! 그리고 저는 포켓몬 캐처를 사용해서 잠만보 브이맥스를 후퇴시키겠습니다. 제발 제발. 예! 으, 저 아직 그래도 맛있는 향기 있어요. 맛있는 향기 있어요. 아, 제발.
아! 아니 무슨 동전을 두 번이나 던졌는데 둘 다 뒷면이 나오는 경우가 다 있어요. 억울해. 한 장 뽑으시고 그다음에 거다이폴! 하지만 저희 윈디한테는 이 불타는 스카프가 붙어있어서 에이치피가 이백삼십이 됐어요. 그래서 기절하지 않죠. 게다가 이 불타는 스카프의 효과로 화상! 그럼 이제 포켓몬 체크 때니까 이십, 이십 데미지를 추가로 받고 동전 던지시죠. 아, 뒷면! 그럼 이제 제 차례죠. 한 장 뽑고 그다음에 풀에너지 붙이고 그다음에 포켓몬 교체 써서 아휴, 우리 윈디 수고했어. 아주 훌륭해. 그다음에 고릴타 브이맥스 나간 다음에 고릴타 브이맥스의 다이언타를 사용해서 세 장을 trash하고 이백팔십 데미지! 그러면 잠만보 브이맥스는 기절! 그러면 prize 두 장 가져가고 이겼다! 수고하셨습니다. 오, 정말 그때 겨우 이겼어요. 잠만보가 엄청 세더라고요. 하지만 브이맥스 라이징 카드들도 장난이 아니었죠? 브이맥스 라이징 카드도 없이 저를 어떻게 이겨요. 그래도 한번 플레이를 해보니까 제 덱에 부족한 점이 많이 있더라고요. 진화향로가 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고 트윈 에너지도 생각보다 쓸 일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이겨서 너무 좋아요. 다음에도 또 배틀해보고 싶어요. 오늘 배틀 어떠셨나요? 정말 저 배틀할 때 거의 질 뻔했는데 윈디 덕분에 가까스로 이겼다니까요. 여러분들도 브이맥스 라이징으로 덱 짜보셨나요? 저보다 훨씬 멋진 덱을 만들어서 더 훌륭한 배틀을 하실 거라 믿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